이천십삼 년 MBC 드라마 기황후 출연진 과거와 현재 삼 편. 주진모님, 왕유역 과거 삼십구 세, 현재 사십칠 세. 한혜린님, 후궁 박씨역 과거 이십오 세, 현재 삼십삼 세. 이원종님, 독만역 과거 사십칠 세, 현재 오십오 세. 류현경님, 경화공주역 과거 삼십 세, 현재 삼십팔 세. 서범식님, 원진역 과거 사십삼 세, 현재 오십일 세. 전세현님, 재인 오씨역 과거 삼십일 세, 현재 삼십구 세. 이계영님, 부사기역 과거 육십 세, 현재 육십팔 세. 서이숙님, 서상궁역 과거 사십칠 세, 현재 오십오 세. 차도진님, 탑자해역 과거 삼십 세, 현재 삼십팔 세. 박해미님, 주술사역 과거 사십구 세, 현재 오십칠 세. 김무영님, 나무역 과거 이십육 세, 현재 삼십사 세. 장정희님, 상궁역 과거 오십오 세, 현재 육십삼 세.